뭐 하시는 거예요?
이거요?
네.
고구마순 볶음 하려고요.
응?
고구마순 볶음. 요새 고구마순 볶음이 한참이잖아요, 여름에.
고구마순 볶음?
네.
어떻게 까?
이렇게 까면 돼요. 이렇게 까서
어떻게?
너무 기르니까 이렇게 새도 막 내면은 나중에 쓸지 않고 좋아요.
응. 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살짝 삶아서 겉절이 김치해도 괜찮아.
음, 그치.
작년에 김치 했잖아. 그래서요, 한, 한 이십 분 담가 놓으세요.
응?
이렇게 깨끗이 닦아서요. 한 이십 분 담가 놓으면은요, 시커먼 물이 없어져요. 그러면 이제 또 꼭 짜서 볶으면 돼요. 많다. 많아요. 다 해도 주고. 다 해내. 토요일 날이나 일요일 날이나 고기 먹으러 가자겠어. 직간장부터 두 숟갈 넣고요. 두 스푼 넣어보고.
두 개면 되겠어요?
예, 많은데, 아니요, 이거만 넣으면은 또 맛소금도 조금 넣으면 돼요.
많은데, 이렇게?
이거 너무 시커먼. 또 마늘을 한, 한 스푼. 이건 나중에 넣고, 또 세 스푼 넣고요. 들기름. 이건 기름 많이 넣을수록 맛있어요. 두 스푼 하나, 둘, 세 개.
오, 딱 다 썼다.
간장만 넣으면 검으니까요. 맛소금 조금 넣어보세요. 그러면은 예, 간간하네.
소금?
이렇게 해서 이제 볶아요.
중불?
네. 숨이 죽을 때까지 이렇게 손으로 주물주물 하세요. 그래야 간이 배요.
뜨거운데?
아니, 뜨거우면 저 젓가락으로 하고, 뜨겁기 전에는.
음. 어우, 들기름 향기가. 계속 손으로 해요? 안, 안 뜨거워?
간 맞아요.
간 박사님이시네.
맞아요. 네. <laughs> 이거 뜨거운 젓가락으로 해야죠. 이렇게 해야 간이 배요, 나물이가.
음흠.
손으로 주물주물 해야 간이 배요. 계속 이렇게 저으세요. 이렇게 장갑으로 하다가 이제 뜨거우면 젓가락으로 이렇게 하세요. 볶아지더라. 이제 얼추 볶아졌어요. 음, 맛있네. 아삭아삭아삭하네.
맛있어?
응, 조금 더 해야 돼.
음.
맛있지?
네.
아삭아삭아삭하네.
어, 진짜 맛있다. 대박. 오늘은 내가 좋아하는 반찬만 했네.
<laughs> 다 해도 그러더니 할머니 나 좋아하는 거만 하네.
<laughs> 새로운 각도. 할머니, 여기서 찍으니까 어때?
뭐가?
이렇게 찍으면 어때?
<coughs> 잘 보여?
<laughs>
이쁘게만 보이면. 근데 할머니 얼굴을 많이 나오게 하지 마.
지금 할머니 얼굴 찍고 있는데?
아이 늙어가지고 뭐 이쁘지도 않은 거.
늙은 사람만 가질 수 있는 얼굴이 있는 거야.
음.
젊은 사람은 못 가지는 얼굴이지. 맛있겠다. V 한번 해줘봐, 그러면.
찍지 말라, 찍지 말라고 해놓고 또 브이알하네, 또 하네.
V. <laughs>
또. 손자딸 말은 잘 들어. 이제 완성했어요. 완성.
완성.
잡수면 돼요.
냉장고 보관해?
네. 요새는 다 해야 돼.
여름이라?
네, 여름이라. 다시.
완성.
아이고, 어, 엄마.
<laughs> 깨 아팠어.
이거.
다 먹어버려.
이거 고구마순 볶았거든요.
햇거네. 새파란 거가.
네, 고구마순.
음.
음,
며칠 됐어, 한지.
나 이거, 나 이거 완전 좋아해.
맞아요.
내가 매, 매일, 음. 매일 두 끼씩 먹고 있어요.
이거를. 얘 살짝 삶아서 겉절이해서 맛있어요.
음, 맛있다. 고마워.
나중에 해주세요.
네.
음.
이게 진짜 맛있어.
음. 하나씩 먹으면 맛없고 몇 개씩 이렇게 먹으면, 음, 국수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음, 맛있어.
맞아.
짜지도 않고 잘하시네, 맛있게.
여기 들기름 넣었었나? 어쩐지 고소해.
음, 음. 탱글탱글 씹는 맛이야. 음,
음.
탱글없다. 음, 맛있네. 음.
맛있게 드세요.
네.
네.